안녕하세요, 달문입니다. 십구 일 새벽에 펼쳐진 세리에 십팔 라운드 칼리아리 칼치오와 에이씨밀란의 경기에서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의 멀티골 하드캐리로 밀란이 이 대 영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생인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는 한국 나이로 올해 마흔한 살입니다. 주전으로 뛰는 선수들의 연령대가 더 낮아진 현대축구계에서 사실 마흔한 살이면 고참 중에서도 최고참이거든요. 하지만 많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현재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는 세리에 A 기준 여덟 경기를 출전해 열두 골 한 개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는 이십일 세기도 아니죠. 이십 세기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말메에서 데뷔해 아약스, 유벤투스, 인터밀란, 바르셀로나, ac밀란, 파리 생제르맹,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엘에이 갤럭시를 거쳐 다시 에이씨밀란으로 돌아왔는데요. 사실 한때 이름 좀 날렸던 유명한 노장의 선수가 미국 리그에 간다는 건 은퇴를 준비하면서 선수의 재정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팬서비스 차원도 있고 여러모로 이런 케이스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저도 이천십팔 년도에 엘에이 갤럭시로 이적하는 즐라탄 선수 보면서 아, 이제 은퇴 준비하러 가시는구나 했습니다. 근데 이때 한 가지 상황이 발생합니다. 바로 즐라탄 선수의 전 소속팀이었던 에이씨밀란이 구단주 스캔들부터 해서 뭐 버스도 팔고 유니폼도 빨아입고 할 정도의 그런 파산 스캔들까지 나고 있는 상황이었고, 게다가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단골 클럽인 에이씨밀란에서 유로파리그 진출을 걱정할 정도의 구단으로 순식간에 추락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에이씨밀란의 공식 홈페이지에 즐라탄 선수의 이적 오피셜이 올라왔습니다. 아, 물론 엘에이 갤럭시에서도 아크로바틱한 골도 넣고 첫 시즌 스물일곱 경기 스물두 골, 두 번째 시즌 서른한 경기 서른한 골을 기록할 정도로 뭐 은퇴를 준비하러 갔다고 믿기지 않을 정도의 미친 활약을 보여주던 즐라탄 선수였지만 정말 위기에 처한 에이씨밀란으로 다시 돌아올 거라는 생각은 하지 못했었죠. 즐라탄 선수는 ac밀란 이적 인터뷰에서 에이씨밀란에 대한 애정을 표시하며 현재 팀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 팀원들과 함께 노력할 것이며 구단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내 모든 것을 바칠 것이라고 얘기하며 위험에 처한 팀의 상황을 무조건 바꾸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사실 이적 당시 대부분의 팬들이 레전드 선수인 즐라탄 선수를 반기긴 했지만 한편으론 마흔 살의 노장 선수가 미국 리그보다 훨씬 수준 높은 세리에 리그에 다시 와서 활약을 제대로 해줄지에 대한 걱정도 존재했습니다. 근데 즐라탄은 세리에 킹이 맞았습니다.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 전반기가 끝나고 이적을 해온 즐라탄 선수는 남은 후반기 경기를 뛰면서 스무 경기 열한 골 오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노익장을 과시했고, 올 시즌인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 근육 부상 등으로 열 경기 정도 결장했지만 여덟 경기에 출전해 열두 골 한 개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말 그대로 리그를 씹어먹고 있습니다. 십팔 라운드까지 진행된 현재 세리에 리그 득점 순위를 보면 일 위에 열네 경기 십오 득점을 올린 선수를 이어 여덟 경기 만에 열두 골을 넣으며 이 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열두 골을 넣으며 공동 이 등에 위치하고 있는 다른 선수들을 보자면 임모빌레 선수가 열여섯 경기, 루카쿠 선수가 열일곱 경기로 대부분 정경기를 소화한 선수들입니다. 그 사이에서 마흔한 살의 노장 선수가 여덟 경기 만에 열두 골 넣었다는 건 진짜 미친 기록이죠. 뭐 데이터적으로 통계를 내보면 경기당 일 점 칠 골을 넣고 있으며 오십이 분마다 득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지금 팀 성적도 좋아요. 열여덟 경기 십삼 승 사 무 일 패로 유벤투스, 뭐 인터밀란 등 강팀 다 제끼고 현재 리그 단독 선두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무튼 앞으로 남은 후반기 경기 꼭 부상 없이 지금 같은 활약해서 즐라탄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라는 스토리를 잘 완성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